사실 저도 오늘 고기 먹고 왔거든요. 지립니다. Never give up. Let's get it. 후하! 근육이 뭐든지 한다, 꼬마돌입니다. 네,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우리가 오늘 운동에 도전하거나 혹은 다이어트에 도전했을 때 왜 우리가 어떻게 해야 성공할 수 있는지 그 중요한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Let's get it.
Nope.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이 세 가지는 운동뿐만 아니라 일에서도 어떻게 보면 적용되지 않을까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첫 번째로 바로 목적의 부재입니다. 우리는 운동을 함에 있어서 근육량 혹은 체지방감소, 가장 크게 이 두 가지의 대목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단순하게 체지방 감소에 뛰어들 것이 아니라 내가 현재 근육량을 증가해야 되는 시기인지 혹은 진짜로 체지방 감량을 해도 되는 시기인지에 대해서 확실히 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걸 정하지 않고 나 그냥 헬스장 등록해서 바로 벤치프레스하고 맨몸 스쿼트하고 마구 런닝머신을 뛴다고 해서 우리 몸이 금방 좋아질까요?
Nope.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 역시도 굉장히 그냥 막 운동했기 때문에 제 채널 이름이 막근육인 거죠. 하지만 효율적인 운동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된 첫 번째 이유인 것입니다. 바로 목적을 갖자. 내가 현재 체지방을 감소할 것인지 혹은 근육량을 늘려서 좀 더 bulky한 몸을 만들 것인지에 대해서 선택을 한 후에 바로 두 번째로 넘어가면 방법입니다. 이 방법이란 무엇이냐? 내가 근육량을 늘리기 위해서 미친 듯이 100m를 달리고 또 미친 듯이 1200m, 1500m를 달리며 사이클을 열심히 탄다고 해서 근육량이 빠르게 늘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근육량을 늘기 위해선 어느 정도 입증이 된 그러한 세트법을 적용시킴으로써 웨이트 트레이닝 혹은 맨몸 운동을 통해서 근육량을 늘려나가야 하고, 그와 반대로 체지방 감소의 목적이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최대 심박수가 약 60%에 이르는 강도로 혹은 그 아래의 강도로 운동을 해줌으로써 체지방 연소에 조금 더 효율적인 운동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한번 자세하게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운동 방법에서도 차이가 있을 뿐만 아니라 식단까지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흔히 요즘 유명한 키토제닉 식단 혹은 공복 유산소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각각 생리학적인 이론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또 체지방 감소에 효과적이다라고 굉장히 알려져 있는 식단 방법들입니다. 그와 반대로 고탄, 고단백, 저지방 이런 식으로 약간 웨이트 트레이닝에 조금 효율적으로 맞춰져 있는 식단도 있을 거고요. 또 칼로리에 대한 부분도 역시나 상대적으로 양쪽 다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어떤 목적을 갖느냐에 따라서 식단, 운동 방법까지도 다른데, 만약에 이 첫 번째를 지키지 않은 상태에서 두 번째를 선정한다고 될까요? 역시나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세 번째로 갈게요. 세 번째는 뭐냐? 제가 가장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끈기입니다. 끈기.
1번과 2번이 세팅이 되고 내가 어떤 것을 해야 될지 정했다면, 혹은 1번을 위해서 2번에 소제목을 달고 내가 세부 사항을 모두 정했다면 이거를 지속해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저도 오늘 고기 먹고 왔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걸 목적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도 혹은 굉장히 빠르게 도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천천히 기다리면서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뭘까요? 지금 바로 세팅하십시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시도하십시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문구가 하나가 있습니다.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 것은 절대 물방울이 강해서가 아니다. 그 꾸준함 때문이다. 지립니다. Never give up. Let's get it.
Only come out at night.